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방탄소년단 뷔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월 4일은 어린이들에게 환한 미소를 되찾아주기 위해 국제의료인 NGO 오퍼레이션 스마일이 지정한 월드 스마일 데이였습니다. 또한 저의 생일이기도 했습니다. 와우! 네, 자축을 한번 했습니다. 올해로 벌써 20주년을 맞이한 월드 스마일 데이는 나를 미소 짓게 하는 것을 SNS에 사진으로 공유하며 20명의 친구를 태그하는 2420 월드 스마일 데이 이벤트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SNS에서는 수많은 smile selfie와 사연들이 올라왔는데 특히 뷔의 네모 웃음 사진이 올라오면서 네티즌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으며 해당 글은 13,000 이상의 좋아요를 획득했고 많은 대중들에게 해피 바이러스를 선물했습니다. 정말 좋은 날입니다. 제가 지난번에도 뷔의 네모 웃음에 대해 전해드린 바 있었는데요. 뷔의 네모 웃음이 월드 스마일 데이에서 많은 어린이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전파하는 소식이 크게 이슈가 되니까 너무 자랑스럽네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두 번째 소식입니다. 최근 팬들은 K-팝 최고의 패셔니스타이자 매체들로부터 Sold Out King이라는 별명까지 생긴 뷔의 브랜드 론칭을 간절히 원하고 있다는 내용을 담은 해외 매체들의 보도가 이슈가 되었는데요. 뷔는 평소 사진 찍기를 즐기고 작사, 작곡을 비롯해 폭넓은 음악과 미술에 관심을 갖고 있는 스타로 예술적 감각이 뛰어나기로 유명하며 이와 관련한 예명인 반테까지 있는데요. 데뷔 초부터 뷔는 티셔츠를 리폼해 입기도 하고 늘 새로운 시도를 두려워하지 않고 꾸준히 자신만의 스타일을 발전시켰습니다. 가장 중요한 대목입니다. 새로운 시도, 이거 정말 중요한 거거든요. 새로운 시도. 만족하지 않고 계속 무언가를 자신이 이렇게 만들어내야 돼요. 이게 정말 대단한 겁니다. 이러한 뷔의 예술 감각은 패션에서도 빛을 발하며 화려한 의상과 과감한 액세서리를 완벽하게 소화하는 것은 물론 데일리 룩이나 공항 패션에서는 팔찌, 모자, 브로치 등으로 포인트를 준 유니크한 패션 스타일링으로 팬들과 대중들에게 크게 어필했으며 착용한 제품들을 즉시 품절로 이끌기까지 했습니다. 이제는 한 단계 더 나아가 자신만의 개성을 담은 그림을 직접 그려 세상 어디에서도 찾을 수 없는 뷔 브랜드의 Vante 폰 케이스나 옷 등을 만들어 착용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에 코리아부는 방탄소년단 뷔의 Vante 패션라인 론칭이 시급하다라는 기사를 통해 뷔의 Vante라는 시그니처 자체가 창의적이고 멋이 있어 그것으로 인해 그가 만든 옷과 상품을 쉽게 팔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보도했습니다. 와우카레는 BTS 뷔가 자신의 브랜드로 Vante를 발명했다는 보도와 함께 뷔가 칭송받는 이유는 빼어난 외모뿐만 아니라 독창적이고 예술성이 높기 때문이라면서 뷔는 창조하기 위해 만들어졌다 라는 말이 그에게 어울릴지도 모른다면서 예술적 면모를 극찬했습니다. 와, 뷔랑 정말 잘 어울리는 칭찬이네요. 정말 독창적으로 무언가를 잘하기 때문에 그 자체로 브랜드를 또 내면 좋을 것 같기도 하고요. 이어 해당 매체는 최근 공개된 다큐멘터리 시리즈에서 뷔가 오스트리아의 화가 에곤 쉴레와 미국의 화가인 장 미셸 바스키아에게서 깊은 영감을 받아 특별한 재킷을 만들기 위해 열심히 작업하는 모습이 나온 모습을 보도했습니다.
올케이팝 역시 뷔를 예술적인 관심이 많은 멤버로 꼽았으며 그의 창조적 분신인 Vante라는 브랜드 이름까지도 가지고 있다고 보도하며 김태형이 늘 보여주는 창의력을 보면 못 헤어나오게 된다 라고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뷔 브랜드 기사를 접한 네티즌들은 Vante 폰케이스 당장 팔아도 완전 대박날다. 아우, 당연하죠. 바로 삽니다. 저도. 방탄소년단 뷔의 브랜드 Vante 라인 브랜드 나오기만 하면 다 사버릴 거야. 태형이가 만들어서 입고 나온 머스터 때 티셔츠 보고 완전 사고 싶었는데 등 좋은 반응을 보였습니다. 뷔의 글로벌한 인기와 K-팝 최고의 패션 아이콘으로서 영향력이 커지면서 뷔의 패션을 따라하고 싶고 그의 유니크한 예술 감성을 소유하고자 하는 팬들의 요구가 높아지고 있는데요. 뷔의 브랜드 출시가 된다면 전 세계에서 폭발적인 판매와 더불어 단시간의 품절이 연달아 이어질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어쨌든 뷔의 소식이 크게 이슈가 돼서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댓글로 요청하시는 모든 실험이나 요청을 특집으로 꾸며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선정되신 분께는 선물도 드릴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TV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